같아.
음. 아, 근데 저는 보듀오 아니면 이제 듀오를 못하겠어.
그래? 나 최근에 보듀오 한 애가 없어. 석현이는 지금 딴 애랑 많이 하거든.
희성이랑 하던데 요즘은. 제가 추천해줬거든요.
아니, 아니 희성이랑 해?
네. 잘하니까 생각해보니까.
희성이도 근데 괜찮지. 저기 힐하고 탈진 빠졌고.
제가 보기엔 갱 올 수도. 미포 잘 못한 것 같은데 일을 잘 못 맞추는데?
얘 그냥 미포 원딜 아이가.
어, 맞다. 어, 뻔할 것 같았어. 미드가 안 보여서.
뭐야, 카타가 오네?
응. 진짜 미드 안 보여가지고.
어, 이게 안 끌려? 이거 잡았다. 너도 잡겠는데? 예. 좋았다. 둘 다 노플.
안 돼, 내 씨에스! 야, 공제복금 오 장 육 절! 아. 아, 이거 같은데? 아니, 만기 상대편 아니에요, 에펜님.
좋아. 야, 둘 다 노플.
네. 아, 나 오늘 컨디션 좋다니까, 얘들아? 뭔가 딱 지금 맵, 맵도 잘 보여. 안 보이는 것.
오. 참 잘 잡는 것 같네, 진짜.
야, 사람이 잠을 잘 자야.
야, 근데 그럴 때 있어, 진짜.
응.
그러니까 뭔가 자고 일어났는데 롤 잘 될 것만 같은 그날.
응.
나 오늘 그냥 그래. 그- 근데 진짜 그날에 연승해.
그러니까. 아, 어제 본캐도 연승했는데. 근데 다치로 너무 많이 까먹어. 십삼 점 까먹어. 제가 보기엔 제가 무조건 무빙하거든요? 미포, 미포?
누구?
미포, 미포. 옆무빙 치는 것 같던데. 형 그래 봤어.
오케이. 라인 좀 녹, 라인 좀 녹이고 싶다.
럼블 왔거든요? 들어갑시다.
어? 야, 이게 죽어?
힐 낚시 했는데?
프리징만 잡아주세요.
어.
아, 힐 있었는데. 와, 이거 죽을 줄 몰랐다.
야, 힐 낚시 했어, 힐. 힐 방금 썼어.
네. 아, 저, 저 힐 안 썼어요.
아, 너도 근데 힐 안 썼구나.
괜찮아. 어차피 라인 좋아가지고.
어, 라인 좋아서 이때.
다음 턴에 내가 힐 있어가지고 이 대이 하면 무조건 이김.
오케이.
뭐 잘하는데? 럼블 정글?
그러게, 잘하네.
응. 윤상이 자, 잘하는걸. 아, 탄탄이 안녕? 루시안 무조건 정수 가야 돼. 안 가면 라인전, 라인전은 뭐 그렇다 쳐도 요, 요모 가면
야, 얘 W도 안 찍어놓고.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미니언이 너무 많다.
갱모띠 좋다. 갱제가 퀵뷰 안 줘서 다른 반가 써어더왔다.
저 어제 키프 주지 않았어요? 잠령아? 줬을걸?
야, 나 피, 집통 갔다 올게. 피가 없다.
네. 좀 사리고 있을게.
이거 내가 먹을게.
<clears throat> 근데 럼블 또 오긴 하거든요. 저 이 빠져서 들어갈 만함.
어, 그러니까 또 와가지고 뭔가 집 가기 좀 그런데.
어, 미, 미포 이 빠짐. 그냥 플래시는 돌았을 때.
살인다.
리신 온 것 같은데?
야, 카타 왔어, 카타.
필요한 것 같은데?
왜, 왜? 야, 들어왔는데?
아, 저, 하, 하, 딱 원콤 당할 각이라서 잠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top이 좀 고통받네. 와, top 저걸 깰라는데?
어? 안 되는데?
깨지겠다.
잡았다. 아, 근데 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리신 잡았으니까. 조금만 사려.
네.
나 이거 뒤로 돌아갈게.
네.
나 육이라서.
잠깐만. 아,
와, 뭐야?
플래시 쓰네.
그러니까, 니 자꾸 아까부터 낚시당한대? 바루스한테?
형은 하이야. 아, 근데 미포 은근 단단하네.
그러니까. 바루스 노플.
아, 근데 이거 이득임. 같이 죽었는데 제 스펠 다 빼면. 다음 판 또 갱제 나왔다고요? 왜?
냉기가 느껴지는군.
어, 사고 안녕.
어, 나이스다.
학살 중입니다.
와, 개꿀.
카타 바보 같.
바루스 노플.
와, 이거 힘드네. 아, 진짜 짜증난다. 평타 한 대 맞았어. 이저 은근 센데? 형이 이길 것 같은데요?
음, 뭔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내가 지금 템이 안 떠가지고. 아, 이거 신발 원천.
아, 근데 라인이 안 좋다.
응. 럼블 오거든요?
여기 계속 와드네.
어, 저 바로 잘해, 잘 파. 진짜 잘하더라. 아, 까비. 정확했는데. 정수 가는 거예요. 바루스도 망해서. 씨에스.
그냥 꼬라 박는데, 믿고?
<laughs>
제 궁은 빠졌거든?
네.
근데 럼블 집탐 잡는데?
지금 안다요. 거리가 안 돼, 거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버스 타겠는데요?
음, 빅토르도 잘한다. <clears throat> 나 그냥 숨어 있을게.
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힐 있어?
네.
나 점화 돌았거든? 뒤돌아볼까?
네.
오케이.
아, 근데 바루스 라인전 각캔데 이 정도면
여기 와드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해볼게.
장난 아니에요.
오케이, 잡았다. 어, 근데 카타가 뒤봐주는데? 뭐냐? 카타가 봐주고 있네, 무슨. 야, 바루스 노, 노일? 힐 빠졌어.
네.
하나님 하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까비.
뭐 근데 카타가 봐주고 있지? 나 좀 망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클레드, 클레드 그거. 패스.
야, 근데 확실히 보뛰어 하니까 뭔가 좋은데? 편한데 좀?
그렇죠. 윗라인만 잘해주면 돼. bottom같이 편할 라인이 없.
가겠다, 쟤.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모띠 좋다.
아, 우리 신이 누나 에로에게 고마워요.
갱제 클라스 보여주자.
아, 클래스 보여줘야죠. 아, 누나 고마워요. Thank you. 지리고. 여기 한 명 별로 안 보이네. 여기 와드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킬 살벌하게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번, 이번 판은 진짜 킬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요. 어, 안녕히 주무세요.
먹을게.
아, 우리 해롱 누나도 백 개 고마워요.
갱모띠 좋다. 비읍 비읍.
별갱, 별갱제인데, 별갱제.
그러니까 잘 터지네, 굉장히. 역시 월 오천?
어, 고마워요. 형, 월 일억.
월 일억? 나?
네, 월 일억.
꿈이지, 꿈.
아니, 바로 캠 떠가지고 세겠는데?
어, 저 유령무이 떴는데?
어, 이거 질, 진다.
어, 질 것 같아.
바루스 먼저 끄는 거 아니면 질 거, 끌어도 질 것 같은데?
어, 좀 애매한데?
이야,
갱모띠 좋다.
템이?
우리 잠병호 형도 에로에게. 어, 뭐야, 캠도 안 켰는데. 어?
흐름 타자.
야, 캠 안 터지니까 더 잘 터지는 거 아니야, 경제?
아, 이거 캠 키면 안 되나?
야, 카타 D.
네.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이거 그냥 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봇 다섯 명일 것 같은데? 야, 봇 다섯 명이야, 봇 다섯 명. 오 대 오인데, 그냥? 와, 다 왔어, 다. 봇 다섯 명.
이게.
받아쳐야겠는데?
와, 그냥 콩 들어오네? 오, 나이스. 갱플궁 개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붙어를 안 오긴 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다. 나이스. 와, 안 돼. 나이스. <laughs> 아, 얘네.
트리플 킬.
아, 근데 얘네 좀 또라이 같아. 아니, 나 잡으려고 이걸 그냥 막 들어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닌데? 탁 갈게요.
야, 미드 이 차 밀었다, 게이드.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얘네 좀 이상한 거. 얘네가 날 하나 잡으려고 저렇게 타워 다 맞으면서 갱플궁까지 다 맞으면서 들어온 게 바루스, 응.
그러니까 쟤네 근데 좀 개오바했어.
응. 바루스 노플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저렇게 게임하면요, 진짜 못 올려요.
오,
그냥 결국에 이득 같아 보여도 존나 손해요. 살 다 빠져. top 붙어주시면 될 듯.
쉬지 말고 움직여라.
맞아, 오늘 그거 어떻게 됨, 로이챔스? 어? 아, 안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또, 뭐한데? 와?
어?
뺏겼어. 바로 쏘았대.
양보하지 말걸.
그러니까.
오, 카타 오겠다. 리지는 보시라 상관없어. 뭐야?
아자씨 좋구요.
싸늘한 죽음을
더블
나이스.
나이스.
나 집 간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루스가 근데 라인전 세거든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근데 라인전 센데 그거 안 좋아. 한타에서 맨날 뭐 소리야.
아, 근데 이, 이 판은 정글이 좀 게임할 줄 알아서 좋다. 편하다.
<clears throat> 네.
이거 정글이 잘 봐주니까 편해.
썩은 시체 냄새군.
급식팀이 어디야? 다음 주에 사 강 하겠네.
잡아지나?
아니 저거 단단해서 안 될 건데.
맞지? 저 단단해가지고 일부러 안 끌라 했는데.
쉬지 말고 움직여라.
어, 럼블 지존세. 못 갈까요? 어, 뭐야? 어, 어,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먹겠지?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니다, 지금 컨디션 괜찮아.
그 정도는 날 놀라게 하겠다.
우리 팀 핑와를 너무 잘 박는데? 나 어디다 박지? 여기다 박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아. 바로?
어, 씨. 아, 씨, 사거리 안 돼.
어, 어.
아, 조졌다, 씨.
내 쳤다, 다 갔네.
아, 사거리 안 되네. 아.
학살 중입니다.
이래서 연사포가 필요한데. 우리 멤버 한라봉이랑 원스랑 나랑 호호 형이랑 갱, 대티.
아, 맞다. 갱제 마이크 끊기는 거 이거 우리 토크온 갈까?
그럴까요?
오케이. 이거 하고 토크온 가자.
형 만기랑 할 땐 안 그렇지 않아요?
냉기가 느껴지는
만기랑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스카이프.
아, 하지 근데. 만기에 오늘 할 일 있다고 하는데.
어. 아니, 만기랑 톡 스카이프 할 때 안 끊기지 않아요?
아, 만, 어, 만기랑 할 때는 스카이프 안 끊겨.
이건 다 이거 뭔가 이상한 거야. 왜 그러지?
그러니까 너 인터넷이 안 좋은 거 아니야? 렌타디 할 때도 가끔 렉 걸리더만.
인터넷이 그런가?
시체 냄새가
어, 아, 이상한 짓 했는데 알아서 다 잡아주는데?
아, 좋아.
이상한 짓 했는데 알아서 다 잡아주네.
형 원래 bottom은 이런 거 아닙니까?
개꿀. 그래. 진짜 바텀은 이상한 짓 해도 다 알아서 해주네.
응. 상대보다 주도권 잘 잡으면 돼. 그냥 우리가 좀 더. 나 인터넷 케이티 쓰는데?
인터넷 케이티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네, 케이티가 제일 좋은데. 아, 이거 오래돼서 그런가? 삼 년 쓰긴 했거든요?
그런 거일 수도?
핸드폰이 오래돼서 그런가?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했다.
임마 왜 이렇게 무빙이 없냐?
덤벼봐. 이쯤에서 끝내주지.
좋았다.
그, 던져내.
나 mana가 없었다.
잘못하면 더블 킬 당하네. 어. 어.
아니, 우리 팀 다 어디가?
오.
와, 입마들 돌았나? 우리 팀 다 어디가?
미포, 미포 킬 겁나 먹는데요?
그러니까 저기 미포가 제일 잘 큰 것 같은데?
응, 미포 딜러임.
쉬지 말고 움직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음, 진짜 미포가 제일 잘 컸다. 칠 킬 십일 데스.
아, 근데 카타 진짜 못하는 애 가보니까 안 좋구나.
그러니까 페이커 영상 보면 다 때려잡던데?
응, 개사 그냥 사기 그 자체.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미포 아니면 말자 보여달라고? 근데 쓰레쉬가 좀 보는 맛이 없긴 해.
인정.
죽음은 그것으로
맞지? 쓰레쉬는 진짜 보는 맛이 없긴 해. 진짜 보조용 그거라서.
미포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쓰레쉬는 원래 보는 맛이 별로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루스가 세긴 세. 인정, 한타에서 별로지.
음, 바루스가 라인전은 좋긴 하더라. 해봤는데.
응. 버스, 버스 그 자체.
역시 버스 그 자체 보승.
안전하게 타야죠.